거기 용도지역 안에 건폐율과 용적률 제한인데 이거 뭐냐면 일단은 여러분이 땅이 있으면 내가 어떤 건물 질 수 있는지 찾는 건 알았어. 국토개법 시행령 별표 보면 거기 써 있는 것만 되는, 되는 거니까. 근데 된다고 그랬는데 내가 얼마까지 질 수 있냐 이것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규제가 건폐율하고 용적률로 하겠다. 건폐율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 땅이 이런 땅이 있다 그럴까? 서울시에서 특이한 지역을 하나 만들어놨어. 일종 여기가 일종 일종 전용주거, 여기는 이종 전용주거, 여기는 어, 일종 일반주거, 일종 일반주거, 여기 이종 일반주거, 삼종 일반주거. 일단 요거 하고 준주거까지 해볼까? 일단 지금 용도지역이 몇 개죠? 여섯 개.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잖아. 예. 어, 근데 여기저기 현재 다 백 평이라는 전제하에 내 건물을 짓겠다 그러면 이게 다 달라요. 땅 가격도 다 다르고, 예, 도로가 붙어있는 건 똑같은 정사각형의 대지에 백 평 땅일 때 이 땅에다가 내 건물 지려면 여기는 건폐율이 여기 있고 용적률이 있을 때 건폐율이 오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 예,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예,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고 용적률이 이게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그리고 오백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이 땅의 용도 지역의 건폐율, 용적률이 다 다르죠, 지금. 다 다르게 해놨어요, 현재. 그럼 건폐율이 뭐냐면 내가 갖고 있는 땅에, 내가 갖고 있는 땅이 뭐죠? 대지. 내가 갖고 있는 대지 면적에 대한 건물 지을 수 있는 거죠. 어, 세울 건 덮을 배, 세워서 덮어버리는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건축 면적 비율을 말하는 거지. 건축 면적에 대한 비율인데 곱하기 몇 하면 되겠네? 백. 그러면 이제 퍼센트 나오겠죠? 요 퍼센트가 지금 얘가 몇 퍼센트네? 오십. 그럼 이게 오십이란 뜻은 대지 면적이 백 평이면 건축 면적은 최대. 최대 오십이에요? 백이야? 오십. 그럼 얘는 오십을 넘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오십으로 지라는 얘기예요? 넘지 말, 어, 사십으로 짓든 삼십으로 상관없습니다. 오십을 넘지 말라는 거야. 그러면 백 평이다, 여기가 전부 다. 백 평 토지일 때 얘가 건물 질 수 있는 건 최대 몇 평까지 질 수 있겠네? 오십 평. 예, 오십 평까지. 오십 평. 그럼 얘도, 얘도 오십 퍼센트니까 몇 평까지 질 수 있겠네? 오십 평. 백 평 중에 오십 평 질 수 있겠지? 얘도 똑같이? 응. 얘는 몇 평 지는 거야? 육십 평. 얘는 육십 평. 얘 오십 평. 얘는 칠십 평. 다 달라. 어디가 제일 많이 짓네? 그럼 얘가 땅값이 제일 비싸야죠. 당연한 거죠. 근데 건폐율을 가지고는 어, 땅값을 논할 수 없는 게 일반인들이 볼 때 일종 일반주거 육십이라고 그래도 육십이라고 그래도 육십 안 찾아 먹어요.
음, 왜 그러냐면 위로 지는 게 나아, 옆으로 지는 게 나아요? 아파트는 위로 지는 게 돈이 더 되기 때문에 조망권이 있어서, 그러니까 보통 일반 아파트 단지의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예요. 전체 땅에 십 퍼센트 아파트 지어놓은 거야. 그러니까 다 위로 올라간 거니까 뭘 찾아 먹어야 돼? 용적률을 찾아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 오십, 얘 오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거 전부 다 육십까지 질 수 있는데 몇, 몇으로? 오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오십 아닌데 오십으로 하겠다 그 얘기예요. 전부 다 몇 평 질 수 있는 거네? 똑같이 다 오십 평 질 수 있는 거야. 아, 오십 평, 오십 평, 오십 평짜리 하나 졌어. 어, 이렇게 됐는데 용적률이 지금 다 다르거든, 이게. 용적률이 다 달라. 용적률이란 대지가 있으면 내가 갖고 있는 대지에, 이거부터 하나 보고 갈게요. 이 건물이 지금 현재 삼 층 건물이다. 바닥 면적이 백 평입니다. 백 평. 어. 이 건물의 전체 용량은 백, 백, 백을 더해봐야 되죠. 다 더한 거가 얼마네? 삼백. 요걸 우린 연면적이라고 그래. 이을연, 바닥면, 쌓을 적자 써서 뭐라고 그래? 연면적. 한 개 동의 바닥 면적이 합계 뭐라 한다? 연면적. 연면적이 삼백 평인데 지하 만약에 일 층 졌다 그럴게요. 지하 일 층. 그럼 얘 연면적 얼마예요? 아니, 연면적 사백이잖아. 연면적 방금 전에 내가 얘기했잖아. 다 더한 거라고. 지하도 더해야 돼요. 항상 연면적 물으면 다 더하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용적률이라는 거는, 용적률은 내가 갖고 있는 대지에서 대지 면적에 대해서 쌓는 거잖아요. 쌓는 거는 어디서 쌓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를 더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는 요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의 비율인데, 여기서 용적률 계산할 때 연면적은 사백이 아니라 삼백으로 해야 된다고. 이 건물의 연면적은 얼만데? 사백. 용적률 계산할 때 연면적은 삼백이란 뜻인 거야. 제 말 이해되는 거죠? 여기다 곱하기 몇 하면 되겠네? 그럼 퍼센트 나올 건데, 이게 백 퍼센트라다. 이게 백 퍼센트. 무슨 뜻이냐? 대지가 백 평일 때 네가 최대로 쌓을 수 있는 거는 백 퍼센트니까 이게 몇이라는 얘기네? 백. 그러면 대지에 한 배 쌓는다는 얘기네요? 대지 면적 백 평일 때 백 퍼센트 쌓게 해주겠다. 그럼 얘가 몇 평이니까? 그럼 몇 퍼센트예요 지금? 백 퍼센트. 한 배 쌓는 거죠? 그러면 오십 평 있으면 하나 더 쌌어요? 하나 더 쌓으면 지금 현재 오십, 오십이면은 어, 어, 그럼 백이죠? 더 이상 못 올라가잖아. 최대 이 층까지밖에 못 짓는 거지. 맞죠? 근데 여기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게 만약에 백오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이게, 이게 백오십이라는 얘기니까 연면적이 얼마라는 얘기네? 백오십. 대지에 일 점 오 배 싼 거네. 그럼 백 평에, 자, 백 평에 대해서 백오십이니까 일 점 오 배, 백오십 쌓는 거잖아요? 그럼 오십짜리 몇 개?
어, 오십, 오십, 백오십이죠. 몇 층까지? 아, 삼 층까지. 그러면 얘가 일억에 거래가 되면 얘는 일억 오천에 거래돼야 맞는 거야. 예. 맞죠? 하나, 이만큼을 더 줬잖아. 그럼 얘가, 얘가 이백 퍼센트다. 그럼 대지에 몇 배 쌓는다는 뜻이네? 아니, 이백 퍼센트야. 두 배잖아. 얘가 한 배, 일 점 오 배, 두 배, 이 점 오 배, 삼 배, 다섯 배라는 뜻이잖아요. 그럼 얘는 대지가 백 평이니까 이백 살 수 있는 거네요. 그럼 오십짜리가 몇 개? 네 개, 네 개. 이건 사 층까지 있는 거네, 이건. 그렇죠? 그럼 얘 이백오십이면은 어, 이 점 오 배죠? 이백오십이니까 오십짜리 몇 개? 다섯 개. 얘는 오 층까지. 얘는 사 층까지고. 그럼 얘, 얘 같은 경우는 오십을 했으니까 오, 육, 삼십이니까 육 층 짓겠죠? 육 층? 얘는 오, 십 층까지 짓겠네. 그럼 어디 땅하고 봤을 때 일종 전용 주거 땅하고 준주거적 땅 봤을 때 제가 일억이면 얘 십억이 되어야지 맞는 거야. 왜? 지을 수 있는 게 다르지 않아. 모든 조건이 같다는 전제하에요. 그러면 토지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건 건폐율이다, 용적률이다. 하나 더요. 건폐율과 용적률을 하면 최대로 지었을 때 층수 나와요. 용적률을 뭘로 나누면 돼? 건폐율로 나누면 돼. 백 나누기 오십 하면 얼마지? 백 나누기 오십. 이 층이잖아. 그래서. 그래서 백오십 나누기 오십 하면 삼 층이잖아. 이백 나누기 오십 하면 사 층, 사 층이잖아. 그러니까 오, 오, 이십오, 오, 육, 삼십, 오, 일은 오, 오십, 오백이잖아. 그러니까 용적률을 건폐율로 나누면 층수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근데 이거를 법에서 어떻게 했냐? 최대 법률에서, 법에서 최대 상한을 정해 놓을 테니까 이 상한 범위에서 각 시행령에서 따로 정해라. 시행령에서. 그리고 나서 지자체별로 조례로 따로 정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주거지역이다. 주거지역인데 건폐율을 정할 때 주거지역은 칠십 퍼센트 해놨어요. 그럼 우리나라는 전국 어디를 가든 주거는 아무리 커야 몇 퍼센트? 칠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걸 갖고 시행령에서 주거지역 몇 개로 세분했지? 전, 일, 준. 전용주거가 일 종, 이 종, 일, 이, 삼 종. 그래서 얘가 건폐율이 얘가 오십, 오십, 육십, 육십, 오십, 칠십이야. 그래서 이걸 오, 오, 육, 육, 오, 칠이라고 그래요. 한번 따라해봐. 오, 오, 육, 육, 오, 칠. 제일 큰 게 얼마죠? 어, 여기 상한선인 거야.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서울시 조례나 여기 옆에 수원시 조례나 아, 양평군 조례나 어, 부산광역시 조례나 지자체별로 다 똑같지 않아요. 서울은 오십, 수원 오십, 양, 양평 사십팔 퍼센트 다 달라 이게. 그럼 조례는 시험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삼 단계로 정해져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되고 여러분은 시험에서는 여기까지밖에 못 나와요. 제 말 이해됐죠? 근데 마지막에 만약에 내가 서울에 거주하면 오십 퍼센트로 짓지만 양평은 사십팔 퍼센트로 지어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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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죠 지금? 몇 단계로 한다? 삼 단계. 그래서 삼 단계로 전국의 땅에다가 다 정해놨는데 요 놈들을 어떻게 정해놨냐면 예.
건폐율부터 써볼게요. 건폐율. 지난달에 한번 했었지, 이거. 안 했어요? 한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안 나죠. <laughs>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어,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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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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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이 이렇게 됐어. 이게 건폐율이야. 오십, 오십, 육십, 육십, 오십, 칠십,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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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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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사십, 이십, 이십. 이거, 이거 일 년이 끝날 때까지 외울 것 같아? 못 외울 것 같아? 어, 네, 삼 분 안에 다 외우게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마. 예. 못 외우고 다 대부분 시험에 나오는데 맨날 외우세요. 그러면 안 외우잖아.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외울 수밖에 없어요. 한번 따라해요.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그리고 나머지 공업은 다 몇이네? 아, 그럼 공업적은 보자마자 몇이에요? 공업적 얼마? 공업적 얼마야? 특장에 있는 것 같다. 공업적 얼마야? 칠십. 공업적 얼마야? 칠십. 이하는 다 몇으로 되는지 보세요. 이십인데 무슨 관리만? 어, 그러면 녹지지역 이하는 다 이십인데 무슨 관리만? 계획관리는 사십이네. 그러면 시험에서 주로 내는 건 계획관리 잘 내겠네. 그죠? 그리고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이잖아요. 그럼 이가 제일 잘 나와. 그리고 구, 팔, 팔, 칠이죠? 사람은 대한민국 사람 팔 몇 개지? 두 개. 미국 사람은? 그러니까 팔십팔이야. 팔 두 개야. 예. 그렇게 구, 팔, 팔, 칠. 빨리 아세요? 안 해요? 구, 팔, 팔, 칠. 칠, 칠, 칠. 어, 나머지는 몇인데? 이십인데 계획관리만 사십. 다시 합니다. 이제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지역은 전부 다 이하는 이십, 계획관리만 사십이야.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이거는 어, 삼 년 공부한 사람도 못 외운 사람도 많아요. 어, 하기 싫은 거거든요. 복잡하잖아. 아, 오늘 한 것만 얼마만큼 했는데. 삼, 사 주 강의를 나 오늘 내가 한 시간, 세 시간에 끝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다 외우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천재인 거라고. 남들이 가끔가다 그래. 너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냐. 그래서 공법이 꽉 차 있습니다. 이게 한 번 들어가면 나가질 않아. 미치겠어. 예. <laughs> 웃자고 한 거야. 자, 다음에 도, 관, 농, 자, 주, 상, 공, 노, 전일준, 중일육은, 전일준, 보생자, 보생계, 일, 이, 일, 이, 삼. 건폐율이 어떻게 됐죠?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은 다. 이하는 다. 이십, 계획관리만. 그러니까 건폐율은 연결할 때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오지선 다 딱 내놓고 용도지역 써놓은 다음에 숫자 연결해요. 그리고 나서 숫자 하나 틀린 거 골라라 하고 이거 고르는 거 찾는 거야. 예. 그리고 작년 시험 문제는 박스 주고서 용도지역 네 개 써놔. 그리고 큰 거에서 작은 거로 올바르게 나열하는 거 골라라 이렇게 한 거야. 예. 구십, 팔십, 칠십, 육십 돼 있으면 그거 골라야 되는 거야. 예. 외운 사람은 되게 쉬운데 못 외운 사람은 돌아버리는 거야. 손도 못 대요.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전국 수험생이 이걸 대부분 맞히냐 못 맞힌 사람이 태반입니다. 거의 뭐 삼십칠 세 이후는 거의 다 틀린다고 보시면 돼. 삼십칠 세 이전 사람들은 잘 외워요. 예.
저요? 아, 저, 저 삼십 대 넘어, 넘었어요. 거의 삼십칠 세 정도 수준에서 머리가 나빠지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 내 기억에. 내 기억에 삼십칠 세부터 잘 외워지지가 않았던 것 같아. 안 어렵다고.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 칠십, 이하 이십, 계획관리 사십인데 뭐가 어려워. 예. 다시 해봐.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지분 다 칠십, 나머지 이십, 계획관리 사십이야. 아, 그리고 나서 나중에 천천히 기억하면 돼요. 다 돼. 근데 건폐율은 쉬운데 용적률이 어려워요. 예. 용적률은 원래 이게, 원래는 이게 얼마에서 얼마냐면, 지워버려도 될까? 용적률은 원래 백부터 시작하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오십에서 백이야, 원래. 하한선으로 질래요? 상한선으로 질래요? 그러니까 오십으로 질래? 용적률 백 퍼센트 지실래? 그러니까 하한선 의미가 없잖아. 예. 그러니까 얘는 안 해도 되고, 어, 백부터 오십씩 네 번 더하면 돼요. 네 번 더하면 얼마야? 백, 백오십, 그 다음에 이백, 그 다음에 이백오십, 그 다음에 삼 번. 삼백이죠? 준주거 지역은 몇 글자지? 준주거 지역 몇 글자? 다섯 글자. 오백, 오백. 준주거 지역만 오백이야. 그래서 준주거 지역은 삼백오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백에서 얼마씩 더해? 오십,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 지역만 오백. 근데 얘는 천오백에서, 어, 천오백이면은 대지의 열다섯 배 쌓게 해준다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용적률 천오백 퍼센트다. 백 평이 있는데 내가 오십 퍼센트 건폐율을 적용하면 오십 평 짓잖아요. 백 평에 열다섯 배면은 얼마지? 백 평에 열다섯 배. 천오백 평이야. 그러니까 오십짜리가 몇 개 있어야 천오백이죠? 삼십 개 있어야 돼. 그러니까 삼십 층까지 있는 거야. 내가 만약에 오십 평으로 안 하고 이십오 평으로 지면 육십 층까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용적률이 천오백이라는 건 엄청 큰 거라는 얘기야. 근데 여기서 이백씩 빠져. 이백씩. 이백씩 빼면은 천오백에서 이백 빼면 천삼백, 이백 빼면 천백, 이백 빼면. 그러면 이제 천오백하고 이백만 마-, 마이너스다 알면 되겠네. 삼백에서 오십씩 더합니다. 삼백에다 오십 더하면 삼백오십, 오십 더하면 사백. 이하는 원래 다 팔십인데 여기서 개발을 조금 허용했던 게 생산녹지 농 창고 있죠, 창고. 자연녹지 개발 좀 허용했잖아요. 그래서 얘는 백까지 좀 이십 퍼센트 완화해줘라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도시 밖에서 개발할 땅이 아까 뭐였지? 계획관리. 예, 몇, 몇이야? 백. 나머지는 다 팔십이에요. 그럼 도시 바깥에서 계획관리가 왜 비싸다고 했냐면 행위적 완화돼 있잖아요. 계획관리 빼고 다 이십, 팔십이잖아. 맞죠? 그러면 건폐율하고 용적률 중에서 어, 작년에 건폐율이 나왔습니다. 그럼 올해는 뭐가 나올 확률이 높겠네? 용적률 높겠지. 예. 제, 제 말 이해됐죠? 자, 가봐요. 내가 한번 해볼게. 백. 얼마씩 더하라고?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지역 오백. 천오백에서 얼마씩 빠져요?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삼백에서 삼백오십, 사백. 그리고 다 팔십이 됐잖아. 이하는 다 팔십인데 생산녹지, 자연녹지는 약간 허용해서 얼마? 백. 자연녹지 계획관리도 백. 백이 몇 개네?
네 개, 요까지. 요 네 개 써놓고 다른 거 하나 집어넣은 다음에 용적률이 다른 거 골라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하는 내는 사람은 외웠다는 전제하에 낼 거니까 별짓을 다 해요. 제, 제발 이해된 거죠? 그래서 거기 칠십팔 페이지가 건폐율, 용적률, 어, 지난달에는 용어 정의만 했었잖아요. 근데 적용이 되는 게 어떻게 될 거냐를 해놓은 게 칠십구 페이지에 거기 표 있죠, 표? 표 맨 위에 보시면 일. 건폐율, 용적률 정의는 아까 했으니까 이 번 보는 겁니다. 건폐율, 용적률 지정 기준이 아까 법에서 제일 먼저 뭘 정해놨어요? 상한. 법이 상한 정하고 그 다음에 시행령 그리고 조례로 간다는데 우리 시험은 어디서만 나와요? 시행령까지만. 그래서 여기 국토계획법, 국토계획법 시행령 세 개 조례로 정하는데 그 범위가 밑에 박스에 자 왼쪽에 용도지역 써놓고 가운데가 건폐율이죠. 가운데 건폐율 찾았어요? 거기 검, 국토계획법 말고 시행령으로 보시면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은 다. 그 이하는 다 이십, 계획관리만 사십. 근데 왼쪽에 계획관리 옆에 글이 좀 써있죠. 이게 개정된 건데 왼쪽에 계획관리 해놓고 성장관리 방안을 수립한 지역은 지자체 조례로 형광펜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완화. 앞으로 성장관리 방안이라는 거 배울 건데요. 성장관리 방안이라는 거는 이제 난개발 막으려고 도입을 한 거라서 성장관리 방안이 있다는 얘기는 난개발 가능성 없으니까 더 완화해도 된다. 백이십오 퍼센트면 일 점 이오 배를 완화해 준다는 뜻이거든요. 음. 그 농림지역은 얼마네? 이십. 그거 하나 물어볼까? 거기 들어보세요. 농림지역의 건폐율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도시 바깥에 시골은 다 이십 퍼센트로 보시면 돼. 계획관리 빼고. 그러면 시골에 가면 할아버지 방 있지. 할아버지 집에 가면 할아버지 딱 들어가면 거기 마당 있죠. 마당 있고 막 달려가잖아, 할아버지한테. 그럼 이제 할아버지한테 이래요. 할아버지 여기 마당이 되게 넓어서 좋다 그러잖아요. 할아버지가 이 새끼 이래요. 이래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듣는구나. 백 평인데 건폐율이 얼마예요? 그러니까 이십 평 줘놓고 몇 평이 공지예요? 어쩔 수 없이 마당이 된 거야. 예. 근데 마당이 넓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열받죠. 짓고 싶어도 못 짓고 이 새끼야. 건폐율 이십 퍼센트라 이렇게 한다고. 어. 어, 땅이 백 평이면 몇 평 줘놨기 때문에. 그 나머지 팔십 평이 뭐가 된 거예요? 차도 없으니까 마당이 된 거지. 예. 제 말뜻은 건물을 더 이상 못 짓는다고요. 몇 프로로 돼 있기 때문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 건폐율이 그런 의미인데 용적률을 보시면 쫙 끝에 거기 일종 전용에 오십 이상 백 이하라고 돼 있는데 하한선 의미 없다고 그랬죠. 상한선이 백부터 시작한댔어요. 자, 합니다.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지역 오백, 천오백에서 이백씩 마이너스죠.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삼백, 삼백오십, 사백. 이하는 다 뭐예요? 팔십. 근데 백이 세 개 있다고 그래서 제가 중요하댔죠. 그래서 제가 글씨 진하게 해놓은 거예요. 생산녹지, 자연녹지, 계획관리만 백. 아, 선생님 자연환경이 없는데요? 뒤에 있어요. 뒤에.
내가 일부러 빼놨겠어요? 편집하다 보니까 밑으로 내려갔겠지. 음. 맞죠? 예. 자, 그러면 이제 저 보세요. 일단 제일 먼저 연습을 해야 될 거는 뭐부터 연습을 해야 되냐면 건폐율 용적률을 외우는 게 아니라 용도지역 스물한 개가 머릿속에 일단 있어야지 돼요. 예. 네, 마지막으로 오늘 연습하고 갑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할 일은 아마 없을 거야. 한번 따라해보세요. 도관농자. 응, 도관농자에 도시지역, 도시지역은 주, 상, 공, 노. 주거지역이 전, 일준, 중, 일, 육은, 전, 일준, 보생자, 보생계, 일, 이, 일, 이, 삼이야. 한번 해볼게요. 어, 해볼게요. 도, 관, 농. 이거 보는 순간 눈을 보지 마. 보지 마. 여기 봐요, 여기. 도관농자 했어요? 어, 도시지역은 주, 상, 공, 노. 주거지역이 전, 일준, 여기가 중, 일, 육은 전, 일준, 보생자, 얘가 보생계, 얘가 일, 이, 일, 이, 삼. 됐어. 그럼 이제 손가락 한 번만 펴줘 보세요. 오른손. 제가 하란 대로 해야 돼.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평생 그러고 살아요. 예. 자, 봐요. 자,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 됐어. 이제 이것만 하면 돼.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 중일, 육은, 중일, 육은, 전일준. 요거만 하면 돼. 요거만 하면 되는데, 이거, 이거 하고 나면 이제 머리가 좀 아플 수는 있어요. 근데 세 번, 네 번 반복하다 보면 되게 쉬운 거예요, 얘가. 문제 나왔으면 좋겠다 맨날 그래요. 어, 요 문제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된다고. 안 외운 사람은 돌아버리겠지만. 그럼 이제 잘 보세요. 건폐율이다 그러면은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잖아요. 그러면 오, 오, 육, 육, 오, 칠. 중일육은이죠? 중일육은 구, 팔, 팔, 칠. 공업지역은 전부 다 칠, 칠, 칠. 나머지 이십, 계획관리만 사십. 용적률은 일, 이, 일, 이, 삼 준주거잖아요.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죠. 오백. 천오백에서 얼마씩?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이야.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칸에다가 이 용도지역 쓰면 벌써 일 분 지나버려요. 손가락을 빨리 버려야 돼요. 문제를 일 분 안에 못 푼다고. 어. 그럼 해볼까? 일단 건폐율부터 해볼게요. 오, 오, 육, 육, 오, 칠, 구, 팔, 팔, 칠. 공업은 칠십 이하, 이십, 계획관리만 사십, 백에서 시작하죠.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삼백 준주거죠. 천오백에서 이백씩, 천오백, 천삼백, 천백, 구백, 삼백, 삼백오십, 사백 이하가 팔십, 생산녹지, 자연녹지, 계획관리만 백. 이거예요, 이거, 이거. 만약에 누가 숙달이 되면 지나가다가 땅을 봤어요. 땅을 봤는데 어, 친구가 A란 친구가 나한테 오더니 나한테 오더니 백 평 땅을 내가 지금 샀는데 내가 이런 상가 지을 수 있을까? 이런 건물 지을 수 있을까? 나한테 물어본 거야. 너 공인중개사 공부했다며. 소문은 다 내놨는데 나한테 물어볼 거 아니야. 공인중개사 공부했으면 이 정도는 알아, 알 거라고 생각했겠죠. 그럼 이제 내가 B면 건물 백 평이면 지을 수 있냐, 얼마나 지을 수 있냐 물어보면 A한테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어, 용도지역이 뭐니? 이렇게 해야죠. 용도지역 뭔지 알아야 할 거 아니야. 내가, 얘가 용도지역, 그게 뭐야? 그러면 걔랑 밥도 같이 먹지 마세요. 재수 원부터 그런 것도 모르면서 뭘 한다고 그래. 그랬더니 얘가 어 이종일반 주거지역인데 그랬어요. 이종일반 주거지역이야? 이종일반 주거지역이야? 어 건폐율이니까 어 백 평인데 지금 육십 평 져서 최대 사 층 짓고 열 평 더 져. 옥탑방으로. 이게 빨리 이해된 사람은 공간지각 능력이 되게 빠른 사람이고요. 이게 안 되는 사람은 육십 평까지 어떻게 가겠는데 그 다음부터 안 된 거야. 백 평인데, 백 평인데 육십 평 져서 사 층 짓고 열 평 더 올리는 옥탑 진다고. 왜 그러냐? 이종 일반 주거라고 했잖아요. 천천히 할 테니까 잘 봐. 일, 이, 일, 이죠. 오, 오, 육, 육. 육십 퍼센트잖아. 건폐율 얼마에? 육십. 용적률이 백, 백오십, 이백, 이백오십, 이백오십이야. 이백오십. 이백오십은 육, 사, 이십사. 사 층 짓고 열 평 더 짓는 거잖아. 그러니까 잘 봐야. 백 평 중에 최대 육십 평 짓는다 그러면 이 건물 육십 평까지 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육십 평을 졌는데 용적률이 몇 퍼센트라서 이백오십, 이 점 오 배 쌓는 거잖아요. 이백오십 쌀 수 있는 거죠. 그럼 육십짜리가 일단 두 개 백이십, 백팔십, 이백사십이잖아. 이백사십이니까 얼마 남았네. 그러니까 사 층 지고 옥탑 십 평 진다 그 얘기야. 예. 근데 제가 한 거는 백 평하고 이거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된다고. 근데 만약에 이거 물어봤는데 잠깐만 있어봐. 도간농자, 주상공로, 저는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예. 내 머릿속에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하는 거야. 예. 근데 옛날에 이, 이 경우가 있었는데 어, 한국, 우리 한국 저쪽에 학원 있을 때였거든요. 그 학원 있을 때인데 이십일 회 때 수강생분이었어요. 그 지금 합격자 모임도 지금도 나와. 그 아주머니가 저한테 그 합격자 모임 와서 뭐라고 그랬었냐면 선생님 때문에 저 스타 됐어요 그러는 거야. 선생님, 선생님 때문에 저 스타 됐어요 그러는 길래 스타, 스타가 뭐야? 어, 인, 인기가 있어졌다. 왜 인기 있어졌냐 막 얘기했더니 자격증 따고 나서 시월 이십오일 날인가 시험 끝나고 나니까 끝났잖아요. 시-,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시험에 합격은 했는데 자격증이 안 나왔으니까 동네에서 이제 뭐 어떻게 하는지 이제 중개사무소 친한 분한테 가서 배우려고 앉아 있었던 거야. 중개사무소에서. 그래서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수다를 떨고 계셨겠죠. 어, 어, 사무실 가고. 사무실 주인이 이제 뭐라 부르죠? 사무실, 사무실 뭐라고 그러죠? 소장, 소장, 소장님. 소장님이라고 그러잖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소장님이라고 그래. 소장님이라고 그러고, 여기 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중개 뭐야? 소속 공인, 소공이라고 그러고, 자격증 없이 그냥 일만 도와주는 바람 뭐야? 중개 보조원이잖아요. 이 보조원이란 말 바꿔야 돼요. 중개 보조원인데 그러면 없어 보이잖아. 중개업을 보조하는 사람입니다. 좀 없어 보이잖아. <laughs> 그러니까 일단 중개 보조원이었던 분인데, 여기 이제 문을 열고 어떤 분 남자분이 들어와서 여기 해당 지역 주변에 오던 토지가 괜찮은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거 물어보려고 왔다가 이 아주머니랑 얘기를 막 하는 거야, 둘이서. 근데 뭐 어떤 자세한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야. 해당 토지가 지금 현재 몇 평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지으면 될까요? 라고 물어봤더니 이 얼굴이 뭐 배운 적이 소속 공인중개사도 아니고 중개보조원은 이거 배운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하나 근데 눈치를 막 보여주고 있는데 이분도 자격증 딴 지 벌써 몇 년이 지났잖아. 그러니까 이거 있는 거야. <laughs> 자기 눈 보지 말라 이거지 지금. 소장님인데 모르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분이 이래요. 아, 그 땅이 뭐예요? 이러신 거예요, 아줌마가. 예를 들어서 이종일반주거라고 했다 그러면 이종일반이요? 일, 이, 일, 이, 건폐율 육십이고 그리고 용적률 백, 이백이니까 최대 몇 층 정도 짓겠는데요? 라고 해준 거야. 이 아, 아줌마가, 이 아줌마는 옛날 방문각 다니는 아줌마거든. <laughs> 이 아저씨 있죠? 둘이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알려주네. <laughs> 이게, 이게 내가 지금 여러분이 볼 때는 되게 없어 보였지만 모르는 사람이 볼 때는 전문가 같이 보이는 거야. 있어 보이냐? <laughs> 전문가지 않아? 육십. 아, 그 오 층 짓고 이십 층 더 짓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하는 거 자기 생각에. 근데 이거는 제가 왜 하는 거냐면 창피하면 뒤로 하면 되잖아. 예. 어쨌든 자기가 빨리 하려고 하는 거니까 연습을 해야 돼요. 만약에 이게 만약 유통상업이었어. 유통상업이었어. 그러면 얘 백 평이다. 그럼 얘 최대 몇 층 짓까요? 라고 하잖아요. 최대 몇 평 줘서 몇 층 짓까요? 그러면 유통상업이니까 중, 일, 유, 근이잖아요. 중, 일, 유, 요 세 번째잖아. 아, 정 못하겠으면 이거 좀 자꾸 좀 있어달라고 그래. 아, 그리고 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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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팔십. 용적률이 천오백, 천삼백, 천백. 오케이, 나왔어. 팔십에 얼마네? 천삼백, 땡, 천백, 천백. 예, 중이, 천, 천, 천백이네. 그러면 팔, 일은 팔. <clears throat> 삼 떨어졌죠? 삼이면 팔, 삼, 이십사. 십삼 층 짓고 좀 더 짓네. 예. 제발 이해된 거야? 아, 이거 뭐 한 거냐면 천백 나누기 팔십 하면 층수 나온댔잖아. 영 지운 거예요. 그래서 팔, 일은 팔. 몇 떨어져? 삼. 팔, 삼, 이십사. 육 떨어졌잖아. 십삼 층 짓고 좀 더 짓는 거지. 예. 제발 이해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무가 갑자기 뭘 물어봐도 대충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에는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법 외운 거예요? 시행령 외운 거야? 조례 외운 거야?
그러니까 조례는 더 낮아질 수도 있으니까 이거보다 더 작게 질 수도 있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런 거 설명할 때 사 층 짓고 옥탑 몇 평 짓게 이렇게 하는 거보다는 머릿속에서 좀 돌려야 돼요. 사장님 여기 주차장 좀 더 빼서 오십 평으로 짓고 오 층 짓는 게 깔끔한데요? 이렇게 해야지. 예. 오십 평으로 하게 되면 이십오니까 이백오십이잖아요. 오십 층짜리 딱 오 층 깔끔하게 짓잖아. 요거 그냥 짓지 말고 여기로 올리는 게 낫죠. 그래서 요거 다섯 개 딱 팔아먹을 거 아니야. 근데 오십 평이면은 절반 나누면 얼마죠? 이십오 평이잖아. 이십오 평인데 <clears throat> 이십오 평인데 벽 두께 뭐 빼고 나면 한 이십이 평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주변에 지금 현재 전세가 일억 정도 된대. 이십이 평짜리가. 근데 여기 중간에 계단 면적으로 빠질 게 한 육 제곱 빠질 거니까 이거보다 좀 작을 거야. 그러면 한 일억이면은 지금 열 개면 몇 개 나오는 거야? 십억 나오는 거죠. 공사비가 육억 든대. 그러면 육, 여섯 개는 전세 보증 육억에서 퉁치면 되는 거고 사억 네 개 남았잖아요. 네 개 중에서 뭐 하면 되는 거네? 월세 받으면 되죠. 뭐 오천에 뭐 오십 해가지고 네 개면은 오, 사, 이십, 사, 이백만 원이잖아. 그럼 이제 어, 보증금 이억 또 받았고 이십만 원, 오십만 원씩 매달 이백만 원씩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 땅 가진 사람은 이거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공사비 충당 다 되고 전세 보증금을 헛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돈이 있어야지 하는 거예요? 땅이 있어야 하는 거야? 그렇죠. 돈이 있어서 하는 거 아니야. 땅이 있어야지 하는 거야. 땅 있으신 분 있어요? 같이 한번 할까? 어, 나중에 자격증 따고 나서 얘기하자고. 예. 지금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런 뜻인 거야. 대화가 안 되잖아. 이거, 이거 안 하고 이게 전세보증 일억인데 수익이 얼마입니까? 이거 해야 되는데 감정평가사가 평가할 때 여기 감정평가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올 거니까 이거 나중에 수용되면 얼마 받겠다. 그런 거 하려면 뭐를 지어놨고 뭐를 지을 수 있는 땅이냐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배운 게 그거예요. 그래서 건폐 용적률이 그거고.